안녕하세요. 마포에 있는 깨비도령입니다. 오늘은 이제 봄철 맞이해서 이사 준비하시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또 카메라를 켰어요. 이사 준비하고 계신 분들 올 봄에 많이 이동을 하실 것 같은데, 이사하실 때 좀 알아보고 가셔야 되는 게 제일 처음에 날짜 많이 알아보시죠. 이사하시는 날, 뭐 손 없는 날 이런 거 많이 따지시잖아요. 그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본인 사주에 맞게 이동을 하시는 게 제일 좋거든요. 그리고 가족 구성원에 대한 사주까지 다 넣고 제일 좋은 날을 받아서 하시는 게 좋아요. 손 없는 날도 물론 중요하지만 손 없는 날이라고 다 본인하고 잘 맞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이 이사하실 때 처음에 날짜를 좀 잘 잡으셨으면 좋겠고, 두 번째 방향을 좀 잘 잡으셨으면 좋겠어요. 올해는 제가 저번에도 잠깐 말씀드리긴 했는데 올해는 서쪽이 삼살방이라고 해서 이쪽으로 이동하시는 분들이 기운이 되게 많이 안 좋아하시는 게 보여요. 이거는 저 말고도 다른 선생님들이 공수가 비슷할 텐데 2019년에는 서쪽은 삼살방이라고 해서 이동을 하시는 게 많이 안 좋습니다. 혹시 꼭 이동하셔야 되는 분들이 있다면 꼭 상담 전화 먼저 주시고 알아보시고 이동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사 준비하시는 분들 좀 잘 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세 번째, 본인하고 맞는 날, 그리고 두 번째 본인하고 맞는 방향, 그리고 세 번째는 본인하고 맞는 터를 좀 잘 구하셨으면 좋겠어요. 층수에도 본인의 운이 좀 다 따라 들어올 수도 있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전 주인이 누군가도 사실은 좀 중요하기는 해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좀 집을 알아보실 때 계약하시기 전에 꼼꼼하게 좀 보셨으면 좋겠고, 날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여기서 편류적으로 똑같이 말씀드릴 수 없는 게 다들 본인 사주가 다르듯이 생김새 다르고 생일 날짜 다르고 하듯이 본인하고 맞는 날짜는 확실히 달라요. 그래서 꼭 손 없는 날 이사하신다고 그 날짜를 잡지 마시고 이사하시기 전에는 방향이나 날짜를 좀 받고 이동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봄을 맞이해서 이동하시려면 미리미리 좀 알아보시고, 그리고 날짜를 미리미리 좀 받아보셔서 좀 계획을 세우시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특히 30대 후반 분들이 이동수가 되게 많이 강하세요. 제가 띠별 운세 하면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30대 후반들 그리고 40대 중반 분들 이동운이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문서 이동운이 많으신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이 이동하시기 전에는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리고 사업적으로도 뭐 가게를 이전한다거나 공장 부지를 이전하셔야 되는 분들, 사무실을 이전하셔야 되는 분들 다 때가 있고 본인하고 맞는 방향과 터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 거를 자세하게 알고 가시면 더 좋고, 그리고 안 좋은 터로 이동하셨을 경우에 안 좋은 기운들이 본인을 가로막고 있거든요. 그리고 집이 터가 안 좋으면 본인의 집 안이 좀 뒤집어질 수가 있고, 사업 터전이 안 좋으면 사업적인 게 아무리 사업 문이 열려 있어도 하얀 곡선을 그리게 된단 말이에요. 그 터가 가로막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터 이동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중요한 일이니까 본인이 알아보시는 것도 굉장히 꼼꼼하게 잘 알아보시겠지만, 몫을 또 잘 보시기도 하시겠지만, 상담을 받아보시고 날과 방향을 또 받아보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뭐 최종 2순위 정도 들었을 때는 꼭 상담 받아보셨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요새 부동산법이 개편이 되면서 매매도 좀 안 되시고, 그리고 뭐 전세 이동하셔야 되는 분들 대출도 좀 힘드시고 그럴 게 있는데, 저희 할머니께서 저한테만 알려주신 비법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상담 많이 받아보시고 방향, 터, 그리고 날짜 잘 받아보시고 이동하셨으면 좋겠어요. 이사온 들어오신 분들 올 한 해 문서 이동하시기 전에 이동하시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네, 이동 잘하시고 그곳에서 부자 되시길 바랄게요. 대박나세요. 감사합니다.